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지난 11월 29일 일요일이죠. 일주일 전에 여왕벌, 왕롱에 있던 여왕벌을 풀어줬었는데요. 벌써 왕롱에 가둬둔 지 4주 전이죠. 그리고 3주 지나서 지난주 10월 29일 날 풀어줬었는데, 제가 왕이 잘 적응하는가 살펴본다고 하고 계속 날씨도 춥고 봉장에 올 기회가 적어서 좀 살펴보지 못했습니다. 오늘 드디어 월동 포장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왕이 잘 적응하고 있을까요? 아, 떨린다. <laughs> 으차, 잘 있어야 될 텐데요. 전에는 이 왕롱에도 벌들이 많이 달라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없네요. 한 마리도. 여기 연당은 아직도 뭐 그대로 있습니다. 파먹지 않고. 이제 빼줘야죠. 와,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네. 보이시죠? 초록색 표시해 놓은 왕. 여기, 네, 초록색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다행입니다. 이것도 벌 세력이 좀 약하니까 전기 가온하는 그쪽으로 보내줘야겠습니다. 빼내주고요. 그리고 지난번에 이 바닥에 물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저번에 닦아줬더니 바짝 말라져 있네요.
아마 그러면은 내부에서 생긴 게 아니고 밖에서 들어온 걸까요? 어쨌든 한번 닦아줬더니 좀 바짝 말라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 스티로폼 벌통은 습이 차기가 쉽기 때문에 습을 대비해서 숯을 넣던지, 어떤 분들은 또 신문지를 이렇게 이제 구겨서 넣기도 하고요. 또 어떤 분들은 볏짚을 넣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양봉 농협에서 또 숯으로 또 별도로 판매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넣고 하는데, 물 먹는 하마 이런 거 넣어놔도 되겠죠. 한번 스티로폼 벌통은 반드시 습이 생기지 않는가를 잘 살펴보시는 것이 또 중요하겠습니다. 그럼 요 녀석은 제일 앞줄에 전기가온 하는 쪽으로 옮겨놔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벌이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한 3주 동안이나 왕롱에 갇혀있던 벌이 왕롱에서 여왕벌이 풀어졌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적응하고 살고 있으니까 너무 반갑네요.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. 슬기롭게 겨울 나시고 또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